카메라를 켜기 전에 이런 질문부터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에 무엇을 하실 계획이신가요? 정확한 직업 이름을 떠올릴 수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냥 막연히 쉬고 싶다는 생각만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막연함에서 출발합니다. 30년 넘게 회사를 다니다가 정년퇴직을 한 60대 초반의 남성 이야기입니다. 퇴직금과 연금이 어느 정도 있었고 큰 빚도 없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성공적인 은퇴라고 말했습니다. 본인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6개월이 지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갈 곳이 없었습니다. 전화벨은 거의 울리지 않았고 하루 종일 TV를 켜놓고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몸은 쉬고 있었지만 머리는 점점 더 지쳐갔습니다. 이때 지인이 한마디를 합니다. 편의점 하나 해볼 생각 없냐는 말이었습니다. 본인은 솔직히 편의점을 하고 싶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거 아니면 할 게 없더라고요. 전문가의 시선에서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선택은 사업의 문제라기보다 정체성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은퇴 후 많은 분들이 일을 고를 때 하고 싶은 일을 고르지 않습니다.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덜 불안한 것을 고릅니다. 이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특별한 기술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다시 회사로 돌아갈 자신도 없었습니다. 편의점은 진입장벽이 낮아 보였고 주변에 사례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큰 고민 없이 가맹 계약을 했습니다. 처음 몇 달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매일 출근할 곳이 생겼고 사람을 만났습니다. 유니폼을 입고 계산대에 서 있으니 다시 사회의 한 구성원이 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시기에 많은 은퇴자들이 착각을 합니다. 이제 괜찮아졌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1년이 지나면서 문제가 본격적으로 드러납니다. 매출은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인건비를 아끼려고 야간 근무를 직접 서기 시작했습니다. 생활 리듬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잠이 부족해졌고 만성 피로가 쌓였습니다. 재정적으로도 압박이 시작됐습니다. 퇴직금 일부를 초기 비용으로 썼기 때문에 현금 여유가 줄었습니다. 월 순수익은 기대했던 연금 보완 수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결국 연금에 생활비를 더 얹어 쓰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심리적인 문제가 겹칩니다. 일은 하고 있지만 성취감은 없었습니다. 회사에 다닐 때는 책임과 역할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저 가게를 지키는 느낌뿐이었습니다. 손님에게 무시당하는 순간 자존감은 더 크게 흔들렸습니다. 사회적 관계도 변했습니다. 예전 직장 동료들과의 만남은 점점 줄었습니다. 편의점 근무 시간 때문에 약속을 잡기 어려웠습니다. 가족과 보내는 시간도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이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은 하고 있는데 점점 더 고립되는 느낌이 들었다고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은퇴 후 일이 필요 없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문제는 어떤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왜 그 일을 선택했느냐입니다. 이 사례에서 편의점은 문제의 원인이 아닙니다. 대안 없이 선택한 일이 문제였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불안을 피하기 위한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은퇴 후 재정 문제는 심리와 사회 문제와 분리되지 않습니다. 의미 없는 일은 소비를 늘리고 스트레스를 키웁니다. 스트레스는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재정 관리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 은퇴 생활 전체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은퇴 전 반드시 점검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내가 일을 그만두면 나를 설명할 문장은 무엇인가입니다. 직함 없이 나를 소개할 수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분의 마지막 고백은 더 씁쓸합니다. 편의점을 시작한 이유가 삶을 바꾸기 위해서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저 공백을 견디기 싫어서 선택했을 뿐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은퇴는 쉼의 시작이 아니라 선택의 시작입니다. 돈이 충분해 보여도 역할이 없으면 삶은 빠르게 흔들립니다. 무엇을 할지 모르겠다는 상태에서 시작한 은퇴는 생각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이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지금 은퇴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 선택이 불안 때문이라면 한 번 더 멈춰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은퇴 후 삶은 생각보다 길고 선택의 결과는 오래 남기 때문입니다. 편의점을 정리한 뒤 이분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누군가 실패했다고 말해줄 때보다 스스로 실패를 인정하는 순간이 더 괴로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침묵의 시간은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공통의 구간이기도 합니다. 전문가의 관점에서 보면 은퇴 후 실패의 상당수는 사업 능력이나 근성 부족 때문이 아닙니다. 준비되지 않은 은퇴가 만든 구조적인 결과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은퇴를 돈의 문제로만 계산해 왔습니다. 퇴직금이 얼마인지, 연금이 언제부터 나오는지, 생활비가 얼마면 되는지를 중심으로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정작 은퇴 이후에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에 대해서는 거의 고민하지 않습니다. 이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회사에 다닐 때는 하루의 리듬이 자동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출근 시간, 점심시간, 회의 일정, 퇴근 시간이 삶의 뼈대를 만들었습니다. 은퇴와 동시에 그 구조가 사라졌습니다. 사람은 구조를 잃으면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불안해집니다. 불안은 빠른 선택을 부릅니다. 빠른 선택은 대체로 익숙하거나 쉬워 보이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많은 은퇴자들이 편의점 경비 일용직 단기 아르바이트 같은 선택지로 몰립니다. 문제는 이 선택들이 장기적인 삶의 방향과 연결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편의점은 하루를 채워주지만 인생을 설명해 주지는 않습니다. 일은 있지만 역할은 없습니다. 수입은 있지만 의미는 약합니다. 이 간극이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도 여기서 시작됩니다. 의미 없는 노동은 보상에 대한 기대를 키웁니다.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실망이 쌓이고 그 실망은 소비로 이어집니다. 작은 위로를 위해 쓰는 돈이 늘어나고 계획했던 인출 속도는 점점 빨라집니다. 이분의 통장도 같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초기에는 연금을 보완하는 정도였던 편의점 수입이 어느 순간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매출이 떨어질수록 불안은 커졌고 불안은 더 많은 노동시간을 요구했습니다. 몸이 먼저 무너졌고 마음이 그 다음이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은퇴 후에도 일만 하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의 일은 젊을 때의 일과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돈을 벌기 위한 일보다 삶을 지탱하기 위한 일이 필요합니다. 삶을 지탱하는 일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시간을 잠식하지 않습니다. 정체성을 조금이라도 설명해 줍니다. 사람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 선택했다는 감각이 남아 있습니다. 이분은 나중에서야 이 사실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편의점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선택의 이유가 잘못됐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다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때는 그저 하루를 버티는 게 목표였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생각할 여유가 없었다고 합니다. 은퇴는 인생의 공백이 아니라 인생의 재편성입니다. 기존의 역할이 사라진 자리에 무엇을 놓을 것인지 결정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건너뛰면 어떤 일을 하든 만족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은퇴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일을 하지 않아도 나를 설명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 채 시작한 은퇴는 늘 불안으로 돌아옵니다. 이분은 지금 다시 다른 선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큰 돈을 벌겠다는 목표는 내려놓았습니다. 대신 하루를 설명할 수 있는 작은 역할을 찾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만 나가도 되는 활동이고 수입은 많지 않지만 스스로 의미를 느낄 수 있는 일입니다. 이 변화는 숫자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표정과 말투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삶의 속도가 조금 느려졌고 소비도 자연스럽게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탓하는 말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사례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은퇴 후 무엇을 할지 모르겠다는 상태 자체가 이미 위험 신호라는 점입니다. 이거 아니면 할 게 없다는 말은 선택이 아니라 포기에서 나온 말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긴 구간의 시작입니다. 그 시작을 불안으로 열 것인지 선택으로 열 것인지는 지금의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돈만 계산한 은퇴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역할과 의미를 함께 준비한 은퇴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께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은퇴 후의 일은 생계를 위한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삶을 지탱하는 첫 번째 선택이어야 합니다. 그 선택이 불안이 아니라 스스로의 방향에서 나오기를 바랍니다.